안녕하세요. 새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쌍둥이들은 수세기 동안 사람들을 매료시켜왔습니다. 일란성 형제자매는 매우 특별하면서도 설명할 수 없는 유대감을 공유하죠. 통계에 따르면 쌍둥이를 낳을 확률은 백분의 일이지만 일란성 쌍둥이는 확률이 더 적습니다. 오늘은 가장 희귀한 쌍둥이 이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채널을 처음 사용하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 번. 알렉산드리아 윌리스턴은 이천십구 년 두 쌍의 쌍둥이를 출생한 후 헤드라인을 장식한 플로리다의 출신 여성입니다. 같은 해 두 쌍의 쌍둥이를 낳을 확률은 약 십일만 분의 일로 추산됩니다. 알렉산드리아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삼일 첫 쌍둥이 아들 마크와 말라키를 맞이했습니다. 그녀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두 번째 쌍둥이 아들 케일렌과 칼렙을 낳았습니다. 그녀는 가족 중에 쌍둥이를 낳은 적이 없었고 주변 사람들 중 누구도 이런 경험을 가진 적이 없었습니다. 알렉산드리아의 독특한 이야기는 가족의 형태와 규모가 다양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소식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도우러 왔고 사랑과 지지를 쏟아부었습니다. 네 명의 신생아를 키우는 데 드는 비용을 지원하기 위해 고펀드미 페이지도 개설되었는데 목표액인 천 달러를 빠르게 초과 달성했습니다. 네 명의 신생아를 키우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이렇게 특별한 방식으로 엄마가 되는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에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십구 번. 스미야마 우메노와 코다마 코우메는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 백칠 세 삼백 일의 나이로 세계 최고령 쌍둥이가 된 일본 쌍둥이입니다. 그들은 천구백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일본 와카야마 시아리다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초밥을 좋아하고 매일 아침 함께 걷고 운동하는 쌍둥이는 평생을 함께 살았죠. 둘 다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았지만 배우자와 자녀들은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우메노와 코우메의 장수 유전적 요인뿐만 아니라 생활 방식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서예와 십자말풀이와 같은 취미를 정신적 활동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쌍둥이는 다이쇼 시대와 제이 차 세계대전의 절정을 포함한 일본 역사의 격동기에 자랐습니다. 우메노와 고우메는 오랜 세월 동안 일본의 유산을 자랑스럽게 여겨왔습니다. 그들은 일본 문화와 사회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일본 정부와 지역사회단체로부터 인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십팔 번. 메건과 모건 보이드는 이천십삼 년 필라델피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들은 이란성 쌍둥이이며 이는 두 개의 분리된 정자에 의해 수정된 두 개의 분리된 난자에서 발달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란성 쌍둥이가 눈 색깔이 다른 것은 드문 일이 아니지만 이들은 모두 파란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부색이 짙기 때문에 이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파란 눈을 가질 가능성은 주로 부모의 눈 색깔과 기타 유전적 요인에 따라 달라집니다. 파란 눈은 열성 형질로 아이가 파란 눈을 갖기 위해서는 파란 눈 유전자의 두 사본, 각 부모로부터 하나씩을 물려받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모가 모두 파란 눈을 가지고 있다면 자녀가 파란 눈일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러나 부모 중 한 명이 갈색 눈을 가지고 있다면 자녀가 파란 눈을 가질 확률은 더 낮습니다. 메건과 모건 모두 부모가 갈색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더 희귀한 케이스입니다.
십칠 번. 당신은 쌍둥이인가요? 그렇다면 얼마나 가까우신가요? 그리고 또 다른 일란성 쌍둥이와 결혼할 수 있습니까? 다음 쌍둥이가 바로 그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란성 쌍둥이 형제인 조시와 제레미는 결혼하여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부부는 함께 살지 않지만 결혼으로 인해 자녀들은 서로에게 형제자매이자 사촌이 되었습니다. 일란성 쌍둥이가 다른 일란성 쌍둥이와 결혼하는 것은 드물지만 생각만큼 없는 경우는 아닙니다. 미국에는 약 이백오십 쌍의 일란성 쌍둥이 커플이 있습니다. 왜 그들의 자녀들은 똑같아 보이지 않을까요? 일란성 쌍둥이는 같은 디엔에이를 공유하지만 유전적으로 동일한 자손을 낳지는 않습니다. 각 부모는 자녀에게 디엔에이 오십 퍼센트를 기여합니다. 그러나 난자 정자의 발달 과정에서 무작위적인 돌연변이가 쌍둥이의 디엔에이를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십육 번. 우간다에서 가장 임신 가능성이 높은 여성으로 알려진 마리암 나바탄지는 놀라운 이야기로 국제적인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그녀는 쌍둥이 여섯 쌍, 세 쌍둥이 네 쌍, 네 쌍둥이 세 쌍을 포함하여 무려 사십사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여성은 사십이 세이며 십팔 년 만에 자녀를 낳았다고 합니다. 마리암은 우간다 시골의 한 마을에서 태어나 겨우 열두 살의 어린 나이로 결혼했습니다. 그녀는 열세 살 때 첫 아이를 낳았고 그 후 몇 년 동안 빠르게 아이를 낳았다고 합니다. 마리암의 남편은 아이들이 아직 아주 어렸을 때 그녀와 가족을 떠났고 마리암은 혼자서 아이들을 돌보아야 했습니다. 그녀의 놀라운 생식력은 배란 중에 여러 개의 난자를 방출하게 하는 과배란으로 알려진 희귀한 유전질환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쌍둥이, 세 쌍둥이 또는 네 쌍둥이와 같은 여러 자녀를 가질 가능성을 높입니다. 놀라운 생식력에도 불구하고 마리암은 대가족을 부양하는데 빈곤과 건강 문제를 포함하여 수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마리암의 이야기는 국제적인 관심을 끌었고 전 세계 뉴스 기사에 실렸습니다. 그녀는 또한 가족 계획의 옹호자가 되어 다른 여성들이 자신의 생식 건강을 통제하고 자신의 몸과 미래에 대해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도록 장려했습니다. 십오 번. 카탈리나와 버지니아의 탄생은 전 세계적으로 만 칠천 명 중 한 명만이 백색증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드문 일이었습니다. 백색증은 피부, 모발, 눈의 멜라닌 생성에 영향을 미치는 유전적 질환으로 색소 침착이 거의 또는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가족들은 종종 그들의 독특한 외모에 대한 시선과 질문을 받지만 그들은 그들의 차이점을 포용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공유하여 백색증에 대한 인식을 높입니다. 그들은 이 유전 질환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수용을 촉진하기를 희망합니다. 카탈리나와 버지니아는 이제 네 살이 되었고 그들의 아름다운 사진과 많은 긍정적인 메시지로 인해 소셜미디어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부모는 딸에게 자신이 누구인지 자랑스러워하고 다른 사람이나 외모로 인해 열등감을 느끼지 않도록 가르치기를 바랬습니다.
십사 번. 올리버와 해리 베스웍은 영국 스토크 온트렌트 출신의 십오 세 이란성 쌍둥이입니다. 그들은 다른 이유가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해리는 경증에서 중증의 신체적 이상을 유발하는 희귀한 선천성 질환인 골든하 증후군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해리의 경우 이것은 그가 왼쪽 눈, 귀, 콧구멍을 포함하여 얼굴 왼쪽에 이목구비 없이 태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 해리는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일련의 교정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신체적 어려움 외에도 해리는 네 살 때 자폐증 진단을 받았고 이는 그의 사회성 및 의사소통 능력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올리버와 해리는 특별한 유대감을 공유하고 형제로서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올리버는 해리를 매우 보호하며 종종 그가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두 소년 모두 축구에 관심이 많고 지역팀에서 뛰었으며 올리버는 종종 해리를 코치하는 것을 도왔습니다. 그들의 어머니 루시는 골든하 증후군에 대해 인식을 높이기 위해 소셜미디어 캠페인을 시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십삼 번. 이 쌍둥이를 처음 봤을 때 당신은 그들이 실제로 쌍둥이라는 것을 거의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헤일리와 로렌 듀란트는 피부색이 다른 세계 유일의 혼혈 쌍둥이로 여겨집니다. 독특한 외모로 주목을 받고 있는 이란성 쌍둥이입니다. 헤일리는 검은 피부, 갈색 눈, 검은 머리를 가지고 태어났지만 그녀의 여동생 로렌은 흰 피부, 푸른 눈, 금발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서로 다른 외모에도 불구하고 자매는 긴밀한 유대감을 가지고 있으며 개성을 포용했습니다. 그들의 어머니는 소녀들이 쌍둥이임을 증명하기 위해 종종 신분증을 요구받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양성의 아름다움에 대해 사람들을 교육할 수 있는 관심과 기회를 좋아합니다. 피부색이 다른 두 쌍의 혼혈 쌍둥이가 태어날 확률은 약 오십만 분의 일로 추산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십이 번. 샴 쌍둥이는 이십만 명의 출생아 중 약 한 명꼴로 발생하는 극히 드문 현상입니다. 쉬브람과 시바나트의 경우 이러한 절차와 관련된 위험으로 인해 분리된 선택사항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인도의 차티스가르에서 태어났으며 허리가 결합되어 간과 장을 포함한 여러 기관을 공유했습니다. 쌍둥이는 어린 시절에는 건강했지만 말년에 건강 문제를 겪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샴 쌍둥이의 정확한 원인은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초기 발달 단계에서 수정란이 제대로 분열하지 않을 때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분리에 관해서는 연결의 위치 및 범위와 같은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지는 복잡한 결정입니다. 일부 샴쌍둥이는 안전하게 분리될 수 있지만 다른 샴쌍둥이의 중요한 장기를 너무 많이 공유하여 분리가 불가능하거나 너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쌍둥이가 성인이 되면 별거에 대한 결정을 쌍둥이 자신들에게 맡길 수도 있습니다. 십일 번. 루피타와 카르멘 안드라데는 샴 쌍둥이로 골반이 연결되어 있고 생식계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육체적 연결에도 불구하고 루피타와 카르멘은 고유한 성격과 선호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터뷰에서 루피타는 카르멘이 남자친구와 시간을 보내는 것을 즐기는 동안 교육과 경력에 집중하는 것을 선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두 쌍둥이 모두 서로의 선택과 경계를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과 자매로서의 친밀한 관계를 가치 있게 강조합니다. 쌍둥이는 또한 건강 문제를 포함하여 그들의 삶에서 직면했던 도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낙관적이고 자신의 방식대로 삶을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루피타와 카르멘은 드물지만 의학기술 덕분에 샴쌍둥이의 독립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분리 및 기타 의학적 개입에 관한 의사결정 과정은 여전히 복잡하며 신중한 고려가 필요합니다. 그들의 인터뷰를 보면 그들이 똑같이 흠잡을 데 없는 유머 감각을 공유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십 번,
쌍둥이 자매 준과 제니퍼 기본스는 어렸을 때부터 서로가 아닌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을 거부하고 그들만의 사적인 언어를 개발하여 의사소통을 했습니다. 그들은 나중에 선택적 무언증 진단을 받았는데 이 병은 특정한 상황에서 말을 할 수 없는 것이 특징인 상태입니다. 피부색 때문에 차별과 괴롭힘을 당했던 백인이 대부분인 작은 마을에서 쌍둥이 자매는 사회에서 점점 더 멀어지고 점점 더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종종 좀도둑질과 경범죄에 연루되어 소년원에 여러 번 머물렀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쌍둥이 자매는 방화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은 후 보안이 철저한 정신병원인 브로드무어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병원에 머무는 동안 그들은 서로와만 의사소통을 계속했고 종종 직원과 다른 환자들에게 폭력적인 행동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들은, 그들은 전국적인 관심을 끌었고 쌍둥이 자매가 왜 그토록 강렬하고 배타적인 관계를 발전시켰는지에 대해 많은 이론이 발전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쌍둥이 자매가 희귀한 정신분열증을 앓고 있다고 믿었고 다른 전문가들은 그들이 처한 상황의 희생자라고 주장했습니다.
구 번,
빌리와 베니 맥가이어는 천구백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 프로레슬러 맥가이어 쌍둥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천구백사십육 년 미국 오하이오에서 태어났으며 총 체중이 어마어마한 역사상 가장 무거운 쌍둥이였습니다. 어렸을 때 쌍둥이는 거대한 크기 때문에 끊임없이 괴롭힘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어린 나이에 학교를 중퇴하고 카니발 서킷에 합류하여 레슬링을 포함한 다양한 명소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놀라운 힘과 크기로 빠르게 명성을 얻었으며 종종 세계에서 가장 무거운 쌍둥이로 청구되었습니다. 그들은 인상적인 레슬링 기술과 무거운 물건을 들어올리는 능력으로 유명하여 빠르게 정상에 올랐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빅 제이크와 같은 영화에도 출연했습니다. 그들의 인기에도 불구하고 쌍둥이에게 길 위의 삶은 어려웠죠. 그들은 종종 그들의 발기인들에 의해 학대를 받았는데 그들은 이익을 위해 그들의 규모를 이용했다고 합니다. 베니와 빌리는 비만과 관련된 건강 문제로 고통받았고 결국 레슬링에서 은퇴해야 했다고 합니다.
팔 번. 조이와 조이스는 이천이십일 년 나이지리아에서 두개골이 융합된 샴쌍둥이로 태어났습니다. 출생 후 그들은 추가 검사를 위해 라고스에 있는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복잡한 조건으로 인해 분리하려면 고도로 전문화된 작업이 필요하다는 것이 곧 분명해졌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자선단체의 자원봉사자들이 그들의 사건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의료단체들과 협력하여 쌍둥이가 런던에 있는 병원에서 분리될 수 있도록 수술 자금을 마련해줬습니다. 이 임무는 그들의 의학적 상태의 극도로 복잡한 문제로 인해 매우 어려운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조이와 조이스를 분리하는 수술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이루어졌습니다. 백 명의 의료진과 십팔 시간의 연속적인 작업으로 성공적으로 완료됐죠. 이 팀에는 소아과 의사와 외과 의사를 포함한 수많은 전문가들이 참여하여 수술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협력했습니다. 그들의 발견은 의학계에서 획기적인 업적으로 여겨졌으며 비슷한 사례를 가진 다른 가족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칠 번. 에이미와 케이티, 팔십칠 일 차이가 나는 쌍둥이입니다. 그들은 이천십이 년에 태어났고 거의 삼 개월 간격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극히 드문 것으로 간주됩니다. 에이미는 같은 해 유월에, 케이티는 팔월에 태어났습니다. 그들의 어머니 마리아는 사 개월 일찍 진통을 겪었고 이로 인해 임신이 복잡해졌으며 의사들은 응급 제왕절개를 통해 에이미를 분만해야 했습니다. 놀랍게도 에이미는 조산에서 살아남았고 신생아 집중치료실에서 보살핌을 받았습니다. 마리아의 의사들은 출산이 끝났다고 생각했고 삼 개월 후 진통이 다시 시작되어 케이티가 태어났을 때 충격을 받았습니다. 놀랍게도 케이티도 살아남았고 신생아 집중치료에서 회복한 후 두 쌍둥이 모두 집에서 부모와 재회할 수 있었습니다. 쌍둥이의 생존 확률은 약 백만 분의 일이었다고 합니다. 쌍둥이의 출생은 매우 드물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전 세계적으로 비슷한 사례가 열 건밖에 등록되지 않았습니다. 원인은 명확하지 않지만 지연간격 분만이라는 희귀 질환 때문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질환은 여성이 한 아이를 조산했지만 두 번째 아기가 출산 예정일까지 자궁에 남아있을 때 발생합니다. 둘째 아기가 자궁에서 건강하게 남아있는 한 분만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육 번. 아담과 닐 피어슨은 천구백팔십사 년 영국에서 태어난 일란성 쌍둥이입니다. 유전적 유사성에도 불구하고 형제는 매우 다르게 생겼습니다. 닐은 엔에프원으로도 알려진 신경섬유종 중 일형이라는 질환을 앓고 있어 외모가 달라졌습니다. 그 결과 닐의 얼굴은 비대칭이고 한쪽 귀의 청력은 저하되었습니다. 대조적으로 아담은 엔에프일을 가지고 있지 않으며 일란성 쌍둥이의 전형적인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터뷰에서 피어슨 형제는 엔에프일과 함께 성장한 경험과 엔에프일이 다양한 방식으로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닐은 외모 때문에 괴롭힘과 차별을 겪었지만 아담은 자라면서 좀 더 전형적인 경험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제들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공통의 경험을 통해 강한 유대감을 발전시켜왔습니다. 엔에프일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것 외에도 피어슨 형제는 다큐멘터리와 티비쇼에도 출연하여 외모에 관계없는 모든 개인에 대한 포용성과 수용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오 번.
엘라와 아나는 둘 다 희귀 유전 질환인 두개 안면 구순 구개열 증후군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이 질환은 눈 사이에 얼굴 중앙에 틈이나 구멍이 생겨 코와 윗입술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사례는 소수에 불과하여 극히 드뭅니다. 자매들의 부모인 사라와 파울로 피네이로는 엘라가 태어날 때까지 그 병에 대해 알지 못했습니다. 엘라가 진단을 받은 후 그들은 아나도 이 병을 앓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소녀들에게 필요한 보살핌과 치료를 제공하기 위해 의료 전문가들과 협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자매들은 뼈 이식과 구순구개열 수술을 포함한 여러 차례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직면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엘라와 아나는 자신의 독특한 외모가 긍정적인 방식으로 자신을 차별화하여 인식을 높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얼굴의 차이에 대해 교육할 수 있다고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사 번,
로니와 도니 갤리언은 기네스북에 등재된 최장수 샴쌍둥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미국의 샴쌍둥이입니다. 그들은 말 그대로 평생 엉덩이에서 결합되어 있었습니다. 로니와 도니는 천구백오십일 년 오하이오주에서 태어났으며 간과 장 등 중요한 장기를 공유하며 흉골에서 결합되었습니다. 이 장기를 손상시킬 위험이 있기 때문에 분리할 수 없었습니다. 형제들은 신체적으로 거동이 불편했기 때문에 함께 움직이고 임무를 수행하는 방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형제는 천구백오십 년대에 연예계에서 경력을 쌓기 시작했으며 다양한 사이드쇼와 서커스에서 일하면서 독특한 외모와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인생 후반부에 그들은 오하이오에 정착했고 가족과 헌신적인 치료 전문가 팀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로니와 도니는 최근 입원에 따른 합병증으로 육십팔 세의 나이로 세상에 떠났다고 합니다. 그들이 직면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형제들은 평생 서로 가깝게 지냈고 깊은 유대감을 나누었으며 많은 사람들이 축하했습니다. 샴 쌍둥이로서 그들의 놀라운 장수는 인류 역사에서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삼 번,
크리스타 호건과 타티아나 호건은 이천육 년에 태어난 캐나다 쌍둥이로 머리가 합쳐져 뇌 일부와 중요한 혈관을 공유합니다. 두개골로 알려진 샴쌍둥이는 극히 드물며 샴쌍둥이의 이 퍼센트에만 영향을 미칩니다. 서로 애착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놀라운 수준의 독립성과 기능성을 개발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팔다리를 움직이고 제어할 수 있으며 각 쌍둥이는 공유된 시야와 결합된 자신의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뇌 일부를 공유하기 때문에 감각 경험과 심지어 생각까지 공유한다고 합니다. 그들의 독특한 상태는 의료 전문가와 연구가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자매들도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여러 차례 수술을 받았지만 오늘은 잘 지내길 바랍니다.
이 번,
짐 쌍둥이는 신비롭고 기괴한 이야기로 연구자와 대중 모두를 매료시키고 놀라게 했습니다. 이야기는 오하이오 출신의 일란성 쌍둥이가 태어날 때 분리되어 서로의 존재를 모른 채 놀랍도록 비슷한 삶을 살았던 이야기입니다.
짐 루이스와 짐 스프링거는 천구백사십 년에 태어났고 곧 다른 가정에 입양되었습니다. 그들은 매우 다른 환경에서 자랐지만 둘 다 토이라는 이름의 개, 린다라는 이름의 유부녀, 베티라는 이혼 및 재혼 여성을 키웠습니다. 그들은 또한 목공과 같은 관심사를 공유했으며 손톱 물어뜯기와 사슬 흡연과 같은 비슷한 습관과 버릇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천구백칠십구 년 삼십구 세의 나이에 서로의 정체성을 발견한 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검사, 심리학자들과의 면담을 거쳤지만 그들의 삶이 왜 그렇게 비슷한지에 대한 확실한 설명은 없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유전학이 그들의 성격과 관심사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제안하는 반면 다른 연구자들은 공유된 경험의 역할을 지적합니다. 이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일 번. 클레멘트 쌍둥이인 에바 마리아와 레아 로즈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쌍둥이로 선언된 후 국제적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천십 년 칠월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난 두 자매는 완전히 똑같아서 사람들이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그들의 어머니는 처음에 몇 년 동안 소녀들을 대중의 눈에 띄지 않게 했지만 나중에 그들의 아름다움을 세상에 공유하기 위해 소셜미디어 계정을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쌍둥이의 사진은 인스타그램에서 빠르게 입소문을 탔고 그들은 이제 백오십만 명이 넘는 팔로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명성을 얻은 이후 그녀들은 다양한 잡지와 미디어에 소개되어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쌍둥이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인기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부모는 근면과 교육의 중요성을 심어줌으로써 성공적으로 그들을 지탱해왔습니다. 일란성 쌍둥이인 레아와 에이바는 동일한 유전자 구성을 가지고 있어 닮은 점이 눈에 띕니다. 당신은 쌍둥이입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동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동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서 동영상을 클릭하거나 채널을 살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